몇 개 더 풀어볼까요? 다음 페이지에 필수 유형 구 점.
네, 오늘 타원의 평행이동도 해요.
아니요?
평, 평이동 숙제로 내려고?
아,
헐.
너무 쉬워가지고.
안 돼.
<laughs>
<laughs>
삼 영을 지나는 직선이 타원과 만나는 점을 A, B라고 할 때 점 마이너스 삼 영에 대해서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를 구하여라. 자, A가 몇이야?
A가 오요.
A가 오. 그러면 이제 어, B는 몇이야?
B는 사요.
그렇지. 그래서 어,
사요나라. 키.
그림을 살짝 그려보면
응?
여기가 오, 마이너스 오, 여기가 오, 그 다음에 이제 사, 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마이너스
그냥 이십 아니에요?
요렇게 생긴 타원이 있는 거야. 초점이 몇이라고? 삼 영이다. 그치?
네.
맞아? 근데 여기 C가 있대. C.
이거.
C가 마이너스 삼 영이래. 어? 여기 초점 아니야?
이십인 거
네.
초점이야, 초점. 근데 어, 여기 F를 지나는 직선이 있는 거야. F를 지나는 직선이 있어. 이렇게 F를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만난 점을 A, B라고 할 때, A, B라고 할 때
구 번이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를 구하라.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를 구하라. 이상하지 않아? 이게 직선이 요렇게 요렇게 생기면은 요렇게 생기면 삼각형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그치? 그럼 뭐 이렇게 생긴 거랑 이렇게 생긴 거랑 둘레가 똑같아?
똑같아요.
네.
그런가 보다. 그치? 둘레를 구하려면 어떻게 되냐 이거지.
잠깐만.
자, 둘레 이렇게 구해준다. 자, 요 삼각형의 둘레는 어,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더해주면 돼.
사, 이,
노란 거와 몇이야 길이가? 노란 거의 합 몇이야?
십,
왜?
오, 오, 이,
어, 오가 저기 A잖아. 노란 거 길이의 합이 이에이라 그랬잖아. 이에이. 이에이니까 십. 파란 거 몇이야?
십, 이십.
십. 그래서 둘레는 이십 이렇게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생긴 삼각형도 요 길이가 십이고 요 길이가 십이기 때문에 똑같이 이십이 나오시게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음, 아니요.
어려워?
아니요?
안 어렵지. 그렇지? 다음
<laughs>
오른쪽 페이지에 필수 형식 타원의 정의의 활용 최대 최소. 타원의 두 초점 A, B와 타원 위의 점 P에 대해서 피에이 곱하기 피비의 최대값을 구해야. 자, 피에이랑 피비는 뭐냐면 초점까지의 거리인 거야. 타원 위의 한 점에서 타원 위의 한 점, 점 P에서 여기 초점이 A가 B, 있고 B가 있는 거라고 이렇게. 근데 피에이 곱하기 피비의 최대를 구하래. 어떻게 하느냐? P가 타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뭐가 나오는 거야? 피에이 더하기 피비가 언제나 일정한 거야. 이게 몇이야?
이 위.
음, 여기선 장축의 길이가 몇이지?
칠.
어, 칠이니까 그래서 십사 이렇게 되는 거야.
십사, 칠,
그런데 피에이하고 피비는 둘 다 양수니까 양수니까
산술기하.
육, 팔.
산술기하를 쓸 수가 있다는 거지.
와, 지렸다. 봤어? 와, 지렸다.
아, 지렸는데?
그래서 요 곱한 거의 최대는 몇 되겠다?
봤어?
루트 없애서 제곱하면은 최대는 사십구가 되겠다.
음, 야.
오케이? 언제 최대야? 언제 최대야?
칠십?
둘이 똑같을 때.
어, 피에이랑 피비랑 똑같을 때가 최대지, 그치? 똑같으려면 P가 어디 있어야 돼?
저기.
중심.
어.
아니, 여기 이렇게.
저 여기, 여기.
에이, 어, 네.
여기 있어야 되죠. 여기 있어서 어, 단축 이쪽 꼭지점에 있어야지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똑같아지는 거야.
단축.
이때 길이가 둘 다 칠이 되면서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칠 곱하기 칠 해가지고 사십구가 되시겠다.
음.
오케이? 자, 여기까, 여기 유제까지 풀고 가.
와. 저 공책 하나만 주세요.
음.
저 줄 없는 걸로 주세요.
이십오.
줄 있는 게.